또 한 가지 흥미로운 자료가 있어서 소개하는데 그 deagel.com 이라는 데가 뭐냐면은 그 세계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각국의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가지고 자료화하는 그런 정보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한국의 경우를 얘기하면서 인구가 지금 현재 5,100만이다. 그런데 2025년도가 되면 3,700만이 될 것이다. 이렇게 빨간 표시로 된 겁니다. 그리고 현재 한국의 개인 purchasing power라 그래갖고 PPP라는 거 아시죠? 뭐냐면 GDP가 별로 사람들이 잘 사는지 얘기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되면 식비가 너무 높다든지 막 이러면 실질적인 구매력 지수가 중요하게 됩니다. 이게 실질적인 구매력 지수예요. 이렇게 파란 줄을 그은 것. 그것은 실질적으로 보자면 현재 39,000불 정도 된다 그럽니다. 이것도 사실은 빈부차가 큰 사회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25,000 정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아무튼 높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2025년이 되면 이 PPP가 얼마가 되는지 아세요? 2만 불 수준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아주 빈곤층에서는 확실히 더 못 살고 몇몇의 그 top level에 있는 사람만 돈을 많이 긁어 모은다 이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이 예견을 한 그런 자료를 한국에서는 잘 파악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앞으로의 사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자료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것이 비단 한국만 그런 것은 아니고요. 왜냐하면 현재 전 세계적으로 좀비 기업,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자신이 벌어서 어떤 기업이 그 부채 이자를 내고 세금을 내지도 못한다. 이런 것을 좀비 기업이라고 그런답니다. 이게 국제결제은행 BIS의 정의에 따랐다고 그래요. 이 좀비자를 많이 쓰는 것도 참 별로 좋지 않은 것이긴 하지만 독일은 그래도 잘 나가는 경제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전체 기업 중에서 6분의 1이 지금 좀비 기업으로 평가된다고 합니다. 스위스도 마찬가지라고 그래요. 그렇다면 전 세계의 좀비 기업들은 더 많이 있겠다는 얘기죠. 뭐 한국의 좀비 기업 말할 나위 없이 많겠죠. 그래서 이 좀비 기업이 많을수록 그 나라의 경제가 위태위태하다는 것이죠. 근데 앞으로 이 코로나 사태가 만약에 2025년까지 간다. 이렇게 되면 그 사이에 자살자가 엄청 늘고 경제권이 엄청 힘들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한국을 두고 자꾸 남미의 어느 나라처럼 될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분이 있긴 있어요. 우파에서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데 꼭 그렇지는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그 중공업 부분부터 굉장히 그 지식사업까지 그 사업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기업 분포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일본보다도 탄탄한 편이에요. 누가 어쩌지 않는다면. 그런데 이게 외부 세력이 한국의 경제권을 굉장히 부실하게 만들 가능성이 많고 그 외부 세력이라는 것은 문재인 자체가 외부 세력이죠. 왜냐하면 globalist잖아요. Globalizing을 하기 위해서 꽂아놓은 그런 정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민의 건강을 위한 정부가 아니고 한국의 경제권을 탄탄히 하기 위한 정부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빚을 늘리고 그리고 빚을 국가 빚까지도 지금 마구 늘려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개인 빚, 기업 빚, 게다가 이제 국가 빚까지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빚잔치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책이 없는 나라가 되게 되면 사람들은 그냥 끌려서 그래 조금만 줘도 괜찮아, 못 살아도 괜찮으니까 기본소득 좀 줘라, 뭐 이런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게 굉장히 달콤한 사탕 같은 거잖아요. 근데 사탕을 자꾸 좋아하게 되면 이가 다 썩고 그 골격이 다 썩고 무너지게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사탕 말림으로 지탱을 하면서 실질적인 나라 운영을 globalizing, 그러니까 세계화 세력한테 맡긴 이런 무책임한 정부가 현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개인적으로는 되도록 칩을 맞지 않는 그런 운동을 벌여야 되는데 한국에서 그나마 여성 단체들이 완전히 친중국 정부, 친중국 또 친정부, 손 아래 가 있는 거예요. 이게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깨인 사람들이 많이 나와야만 한국 사회가 조금 미래가 밝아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한반도에 핵무기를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이 우드워드 자서전에서 이 트럼프를 공격하기 위해서 낸 우드워드 자서전인데 그때에 뭐 여러 가지 플랜 중에 하나 그게 있었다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것이 사실은 일본으로부터 오래전에 나왔던 그런 말이라고 그럽니다. 이걸 가르쳐서 미일 한반도 공동작전 5055 그런 작전 이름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이것은 2002년도에 제시된 것으로서 일본 자위대가 한반도에 상륙할 수 있다는 개념으로 발전된 것이라고 그럽니다. 이걸 가르쳐서 1965년도에 맨 처음에 이 생각을 하게 된 것이 미시아라는 사람이 연구한 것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한반도에 핵투하하고 자위대 상륙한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자위대가. 이것은 우드워드의 그 핵무기 투여 플랜 주장과 마찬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북한이 핵무기를 뭐 비핵화를 하겠습니까? 솔직히 이런 충격적인 그런 플랜에 대해서 뭐 여야 가릴 것 없이 어떤 정부도든지 한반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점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한국은 <clears throat> 그 중국과 일본에 끼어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는 나라가 됐는데 일단은 중립국화를 위해서 뭐 연방제라도 저는 찬성합니다. 왜냐하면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연방이라는 것을 어디죠? 독일도 연방제였습니다. 과거에, 오래전에. 그리고 한국도 만주랑 뭐 이렇게 했을 때에 연방 형태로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연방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할 건 하나도 없습니다. 실리를 위해서는 그래서 북한을 인정을 하고 어떤 방책을 같이 논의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만 한반도가 전쟁 나서 이루을 게 뭐가 있습니까? 그 전쟁을 통해서 이로운 것은 전쟁에 투여되는 그 무기 생산국이 도움이 되고, 그리고 한국 경제는 완전 폭망하게 되고, 북한은 말도 못하고, 사람 인명피해는 말도 못하고, 그것이 뭐 한 50년 동안 또 그 피해를 보는 거죠. 사람들이 그 핵 그 폭발로 인한 그 후유증이 말도 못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전적으로 남북이 손을 잡고 이것은 해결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남북이 토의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만 뭐 북한의 뭐 비핵화를 진전시킬 것이지, 뭐 인권이라는 게 뭐예요 도대체. 전쟁을 하게 되면 인권이건 나발이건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어떤 대안책을 남북이 본인들이니까 본인들의 건강 문제고 본인들의 앞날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 손을 잡고 이런 걸 얘기를 해야지 뭐 하는 겁니까 지금.